안녕하세요. 이번 주 수요일 구속사 성경 공부 있으시죠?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저희가 미리 좀 예습하는 시간을 가지려고요. 그 창세기 12장에서 23장, 아브라함 이야기를 좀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하는데요.
아, 네, 좋습니다. 아브라함 이야기는 사실 뭐랄까 구속사의 정말 중요한 시작점이잖아요.
맞아요. 어떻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또 언약을 맺으시고 그 과정에서 아브라함의 실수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그 큰 그림을 이끌어 가시는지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네, 기대됩니다.
이야기는 그 갈대아 우르에 있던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부르시는 장면으로 시작하죠. 창세기 12장 1절이요.
네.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아, 이게 보통 명령이 아니죠.
그렇죠. 당시 문화에서는 정말 상상하기 힘든 모든 안정적인 기반을 버리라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근데 이게 그냥 떠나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 그리고 은혜의 시작을 보여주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뭘 잘해서가 아니라 그냥 하나님이 선택하신 거죠.
선택과 함께 엄청난 약속도 주시잖아요. 큰 민족을 이루고 복의 근원이 될 거라는 창세기 12장 2, 3.
네, 바로 그 약속, 땅, 자손, 복. 이 세 가지 약속이 사실은 구속사 전체를 아우르는 핵심 키워드거든요. 단순히 아브라함 개인에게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 나라, 그 백성, 그리고 모든 민족에게 임할 복을 미리 보여주는 거죠.
와, 그 약속을 듣고 아브라함이 바로 순종해서 떠나는 모습 참 대단한 것 같아요.
그렇죠. 믿음의 조상다운 면모를 보여주죠. 제단도 쌓고요.
근데 바로 다음 장면에 기근이 오니까 애굽으로 내려가서 아내 사라를 누이라고 속이잖아요. 이게 참 좀 그렇죠. 약속을 받았는데도요.
바로 그겁니다. 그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아브라함이 완벽해서 쓰임받은 게 아니라는 거죠. 그의 연약함, 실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당신의 계획을 포기하지 않으세요.
아, 오히려 하나님이 바로에게 재앙을 내려서 사라를 보호하시죠.
네, 언약의 주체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명확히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횃불 언약에서도 보면 그 쪼갠 제물 사이로 하나님 홀로 지나가시잖아요.
네네, 그 장면 정말 인상 깊었어요.
그게 바로 이 언약은 내가 책임지고 이루겠다. 심지어 내 희생을 통해서라도 이루겠다는 하나님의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할례 창 17장은 이제 그 언약 백성이라는 외적인 증표가 되는 거고요.
그렇군요. 그 후에도 아브라함은 계속 선택의 기로에 놓이는데 조카 롯과 헤어질 때 롯은 딱 봐도 좋아 보이는 소돔 땅을 택하잖아요.
그렇죠. 눈에 보이는 현실적인 이익을 따라간 거죠.
하지만 아브라함은 당장의 이익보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양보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게 단순한 땅 선택이 아니라 신앙적인 방향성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가나안 전쟁 때는 또 롯을 구하러 가고 돌아오는 길에 멜기세덱이라는 제사장에게 십일조를 드리죠.
네, 이 멜기세덱은 좀 특별한 인물 같아요.
네, 아주 중요합니다. 구속사적으로 볼 때 갑자기 나타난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인데 레위 지파가 아니거든요. 이건 앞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 그 영원한 대제사장을 미리 보여주는 예표, 그림자인 거죠.
아, 그래서 아브라함이 그에게 십일조를 드린 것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행위였군요. 맞습니다. 그런데 그런 믿음의 행동 뒤에 또 인간적인 방법이 나오죠.
네, 사라의 제안으로 하갈을 통해 이스마엘을 낳는 일, 창 16장도 그렇고 심지어 그랄 왕 아비멜렉에게 또 사라를 누이라고 속이는 일이 반복되잖아요. 창 20장, 무려 25년이나 지났는데도요.
참, 그렇죠. 이게 뭘 보여주냐면요. 결국 구속사는 아브라함의 어떤 자격이나 의로움 때문이 아니라 진짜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그분의 오래 참으심으로 진행된다는 걸 강조하는 거예요.
아브람 스스로도 여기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아서 그랬다고 변명하는데요. 창 20, 11.
네. 하지만 성경 전체는 오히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세상에 대한 두려움을 이기는 길이라고 말하거든요. 그럼에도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보호하시고 또 그의 기도를 통해 아비멜렉 집안을 회복시켜 주시기까지 하죠. 참 놀라운 은혜입니다.
그리고 정말 100세가 되어서야 드디어 약속의 아들 이삭이 태어나죠. 창 21장 1, 2. 아, 정말 오랜 기다림이었을 텐데요.
네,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정말 극적으로 드러나는 순간입니다. 그런데 그 기쁨 속에서도 사라가 이스마엘을 용납하지 못하고 하갈과 함께 내쫓는 갈등이 또 생기죠. 창 21장 8-14.
네, 인간적인 모습이 계속 보이는군요.
그렇죠. 언약의 순수성을 지키려는 마음과 하나님의 또 다른 계획이 부딪히는 지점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이야기의 절정이라고 할 수 있겠죠. 아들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는 명령, 창 22장. 와, 이건 정말...
네, 이건 그냥 순종 테스트 그 이상입니다. 구속사적으로 볼 때 하나님께서 자신의 하나뿐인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죄를 위해 내어주실 것을 미리 보여주는 가장 강력한 예표 중 하나예요.
아, 그래서 사흘길을 걸어가는 아브라함의 그 침묵이.
네, 그건 단순한 순종이 아니라 깊은 고뇌와 믿음 끝에 나온 결단이죠. 히브리서 기자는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했다고 말하잖아요. 21.19. 부활 신앙까지 본 거죠.
정말 놀랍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라가 죽고 나서 헷 족속에게 막벨라굴을 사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창 23장. 그냥 아내 무덤 사는 거 아닌가 했는데.
아, 이게 또 의미가 깊습니다. 생각해보세요. 아브라함이 75세에 부름받고 거의 62년 만이에요. 처음으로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대한 법적인 소유권을 확보하는 순간입니다.
아, 그러네요. 그것도 꽤 비싼 값은 은 400세겔을 치르고요.
그렇죠. 이건 단순한 장례 절차가 아니라 미래에 대한 믿음의 행위예요. 자신과 후손들, 그리고 더 나아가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할 것에 대한 실제적인 준비이자 투자인 거죠. 약속 성취에는 우리의 헌신과 대가 지불이 필요하다는 걸 보여주는 중요한 장면입니다.
와. 정말 아브라함의 일생 전체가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시작해서 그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신실하신 언약 성취를 향해 나아가는 하나의 큰 드라마였네요.
맞습니다. 이게 바로 구속사의 관점이죠. 죄 많은 인간을 통해서도 당신의 위대한 구원 계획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이야기. 아브라함의 믿음 여정 자체가 결국 오실 메시아를 준비하는 과정이었던 거고요.
네, 오늘 나눈 이 이야기들이 수요일 성경 공부 때 아브라함을 더 깊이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성경 공부 가시기 전에 한번 이런 질문을 품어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아브라함은 약속을 위해 평생 기다렸고 넘어지기도 했지만 결국 믿음의 조상이 되었잖아요.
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다리는 여러분의 여정에서 지금 내가 치르고 있는 대가나 인내는 무엇일까? 그리고 그것이 내 삶을 통해 이루실 하나님의 더 큰 그림과 어떻게 연결될 수 있을까? 한번 고민해 보시면 아마 더 풍성한 나눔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